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네 나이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아들아, 여기 다리를 저는 늙은 이방인 노인이 있구나. 백삼십 살이 이방인 노인 앞에는 천하의 대제국 애굽의 바로가 있다. 날아가는 새도 떨어뜨릴 만큼 그 권세와 위엄이 하늘을 찌르는 바로다. 당연히 이 이방인 노인이 바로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한다. 대제국 애굽의 신민들이 보기에는 이 노인은 가증하고 역겨운 일, 곧 목축을 하는 천하고 보잘것없는 이방인인지라 앞서 그의 다섯 아들들이 바로 앞에 무릎 꿇어 절을 한 것처럼 이 노인도 마땅히 몸을 굽혀야 하는 것이다. 그런데 아니구나. 무릎을 꿇기는 꿇되 꿇는 이는 그 천한 이방인 노인이 아니라 천하의 대제국 애굽의 바로구나. 노인은 서고 바로가 무릎을 꿇은 것이다. 그 노인의 이름이 바로 야곱이다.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여기 축복이라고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 말로 바라크이다. 그런데 이 말의 뜻은 무릎을 꿇는다라는구나. 무릎 꿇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축복의 비결이요. 무릎을 꿇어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축복을 받는 비결임을 말하고 있는 게 아니겠느냐? 그 축복을 야곱이 바로에게 지금 베푸는 것이다. 상상도 못할 일이 아닐 수 없다. 천하의 대제국 애굽의 바로가 그들이 가증히 여기는 목축을 하는 천하디 천한 늙은 이방인 노인 앞에 축복을 받기 위해 무릎을 꿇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는 말이냐? 아빠 생각에는 믿어지지 않는 이 사건의 비밀이 야곱의 이 말에 있는 것 같구나. 네 나이가 얼마냐? 묻는 바로에게 야곱이 대답하는 말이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야곱은 나그네였다. 이 땅에 정착해 사는 바로와는 달리 야곱은 하늘 향해 길 가는 나그네였다. 바로는 이 땅에 소망을 두고 살지만 야곱은 하늘에 소망이 있는 하늘 가는 나그네였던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나그네 야곱은 혼자가 아니다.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계셨던 것이다. 그러니 어찌 바로가 야곱에게 무릎 꿇어 축복을 받지 않을 수가 있겠느냐?
아들아, 오늘 우리도 나그네란다. 지금은 비록 이 땅에 발을 딛고 살지만 우리의 소망은 하늘에 있으니 하늘 향해 길 가는 나그네인 것이다. 그 사실을 결코 잊으면 안 된다. 나그네 길은 평안한 길인 것만은 아니다. 며칠 떠나는 여행이라면야 즐거운 길이요 낭만의 길이지만 며칠이 아니라 한평생이라면 나그네 길, 그 길은 한없이 고달픈 길인 것이다. 오죽하면 야곱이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했겠느냐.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백삼십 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늘 향해 가는 우리네 나그네 길도 마찬가지다. 험악한 길이요 험악한 세월인 것이다. 하지만 아들아, 하늘 향해 가는 우리의 그 길은 결코 우리 혼자가 아니란다. 백삼십 년 험악한 세월을 야곱과 함께 동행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와도 동행해 주시는 것이다. 우리의 그 험악한 세월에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친히 함께 하시는 것이다. 백삼십 년 나그네 길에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이셨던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 백삼십 년 험악한 세월을 지나는 야곱에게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가 되어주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이신 것이다. 바로 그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우리의 나그네 길 험악한 세월에 우리와 친히 함께 동행해 주실 것이다. 그러니 아들아, 하늘 향해 가는 길, 이 나그네 길이 눈물나게 험하고 고달프다 해도 이 길에 우리와 친히 함께 하시는 하늘 우리 아버지를 바라보려무나. 사랑하는 하늘 우리 아버지께서 오늘도 너와 동행하시리니 세월이 아무리 험악하다 해도 너는 오직 주 안에서 평안하려무나. 사랑하는 하늘 우리 아버지와 함께 오늘도 하늘을 걸으려무나. 여호와여, 나의 기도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소서. 내가 눈물 흘릴 때에 잠잠하지 마옵소서. 나는 주와 함께 있는 나그네이며 나의 모든 조상들처럼 떠도나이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아멘.